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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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피싱 베이비가 정우를 알려드립니다. 음, 오, 탑도 치고 물색도 좋고. 자, 테일 달린 개구리 가라, 개구리! 나도 개구리로 잡을 때가 이제 됐어. 잡을 거양. 슝, 슝. 어, 잘 들어갔어. 백은 났지만 일단 그늘 안에 쏙 들어갔고, 어차피 topwater는 대부분 수면 위에 파장이 없어질 때까지 기다리, 기다려 주셔야 되거든요. 제가 괜히 백을 내는 게 아니에요. 할 게 없으니까. 어, 기다릴 겸 겸사겸사. 아니, 제가 새 장비를 들고 나왔더니 원래 못하는 게 아니라 손에 아직 안 익어서. 얘 좀만, 좀만 있어봐요. 더 잘해, 잘해. 칠월 말 더워도 더워도 이렇게 더울 수가 없습니다. 이 폭염 속에서 비도 얼마 오지 않았는데 더위에 지쳐있을 게 뻔한 배스들을 저보고 낚으랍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산속의 중계곡형 저수지를 찾아왔습니다. 이 수많은 그늘 어딘가엔 저를 반겨줄 배스가 한 마리 정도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아까부터 저기에서 계속 뛰는데 진짜 엄청 더운데도 잘 사냥을 지금 해요. 조그만 것도 그렇고 활성도가 나쁘지 않아. 좋아. 너무 진짜 큰가? 벌레는 반응을 하는 것 같은데 왜 개구리에는 반응이 없지? 아니면 여기 배스들은 개구리를 처음 본 게 아닐까? 이런 액션에, 이런 액션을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잖아. 잠자리. 이제 뭐 별게 다 방해를 해요. 가! 뭐가 잘못됐는데? 아, 저 방해하지 좀 마세요, 잠자리 씨. 바빠요.
출연자는 이렇게 땡볕에서 낚시하고 있고, 아쿠마 피디는 어떻게 그늘에서 한 발짝도 안 나와요 도대체? 예?
기술입니다.
기술 두 번만 했다가는 출연자 죽이겠어요. 냉, 저번, 저번에는 냉면 가지고 협박하더니 오늘은 빙수인가? 이렇게 더운데? 콜? 알았어. 뭐 없이 그냥 작고 뭐 크고 한 마리? 내가 아까 정오에 알림 했으니까 굉장히 뜨거울 시간이란 말이에요. 이런 날씨에 낚시 안 해. 와, 빙수 먹고 싶다고. 가라 무시무시. 제가 신기술을 연마 중인데 이렇게 해갖고 활처럼 뿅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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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나. 내 소중한 피. 음, 다 먹어야지. 아이코 놀래라. 그래도 포기란 없다. 바늘 끝을 잡고 이렇게. 어, 무서워. 씨. 이, 이. 아, 나 오른손도 놔야 되는구나. 바늘에 꼽혀서 그래요. 하나, 둘. 안 돼. 아니. 나 안 할래, 이거. 바로 포기. 박상진, 하여튼 유해 매체야, 박상진. 여러분, 위험한 건 웬만하면 따라하지 마세요. 전 그냥, 그냥 베이직하게 가는 걸로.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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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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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어, 간다. 빠졌어. 끌어. 아! 아, 좀 꽉 물고 있지 그랬어. 아, 내 빙수 어쩔 거야. 아, 씨, 입 좀 크게 벌리지. 한 입에. 야, 이걸 못 넣니, 이거를? 아, 진짜. 나 오늘 되게 힘든 거 했는데, 너 임마. 있어, 있어. 확실해, 확실해. 뭐 하나 쉬운 게 없구만. 팥빙수 먹기, 씨. 아, 내가 사 먹어야 되겠다. 아니야, 그럼 아쿠마한테 지는 거 같단 말이야. 아씨. 가라. 사 인치 shad. 삼 인치든 사 인치든 다 먹으면 장땡이요. 아, 나 그 활 캐스팅 해보고 싶다.
할 수 있다. 왜냐면 낮에도 지금 그늘에서는 좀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니까 저한테는 아직 가능성이 충분해요. 와, 진짜 따라는 오는데 먹진 않을 거니? 물고 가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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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유후! 따라라랄라. 빙수 빙수야 팥빙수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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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팥빙수. 왜 안 오니? 짜잔! <laughs> 확실히 그늘에 있어요. 혹시 사람이나 동물이나 더울 땐 그늘이 최고인가 봐요. 그리고 아주 막 큰 액션이 아니라 자잘한 액션의 반응을 좀 하는 편이고, 따라와서 뭔가 보니까 활성도는 아무리 더워도 활성도는 여기 최고. 예! 차차! 차차차차! 빙수 차차차! 그냥 딱 쉴 수 있고 숨을만 하고 더위를 피할 수 있는 나만의 공간. 그런 데 있네. 먹고 쏙쏙 자라야지. 그래야 니들도 나처럼 키 클 수 있어요. 빨리 다짜고짜 되세요. 여러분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사기꾼. 분명히 약속했는데. 이 사기꾼아. 아, 이상했어. 어쩐지. 내가 여기 오면서 빙수 가게 눈 씻고 찾아봐도 없었는데 빙수 사준다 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. 내가 알아봤어, 알아봤어. 내가 오늘 안에 못 먹을 것 같아. 왔어. 갔어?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, 왔어. 아니, 꽉 물으라고. 아가야. 아, 감도가 너무 좋아서 나뭇가지였구나. 에이, 이건 새 장비를 탓할 수도 없고, 나 원참. 어, 아니네? 간다. 아닌가? 왔어, 그렇지. 어, 뭐지? 어, 라인이 흘렀는데. 아, 아씨.
아, 웃겨. 야, 얌마. 놀랬잖아. 나원. 확실히 정말 이론상 있을 만한 곳에 있네요. 뭐, 요 조금의 뭐 개구리 밥, 그리고 나무 밑 그늘 아래 딱 거기에 숨어있다가 이게 입질인지 걸린 건지 모르는 상태에서 팍! 긴가민가 해서 저 처음에 그 라인 그냥 풀었잖아요. 끼쟁이. 와, 와, 근데 나한텐 진짜 이 되게 오버스펙이긴 한 것 같아. 왔어. 에휴! 그렇지! 아까부터 네가 나 놀린 거지? 어? 물었다 뱉었다 물었다 뱉었다 이 자식아. 어? 조그만 게 말이야. 어? 나를 놀려? 너 궁뎅이 떼찌 떼찌. 그렇지! 그렇지! 후후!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! 후후! 이야, 거의 뭐. 이야, 나 오늘 무슨 날인가 봐. 왔어, 왔어. 유! 오, 사이즈 커, 커! 와, 사이즈 up했어. 이 녀석 봐. 욕심이 늦게 찬 것도 아닌데 입에 쏙 넣어갖고 보셨죠? 꼬리도 안 나왔어. 대박. 이 맛에 낚시하는 거예요. 이렇게 더운데. 저 땀 송글송글 맺힌 거 보이시죠? 이거 눈물 아닌데. <laughs> 눈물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다 먹어준 매직 배스. 차차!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너무 뜨거워. 제가 혹시 그 다음 <laughs> 방송에 나오지 않는 경우 녹아 없어진 걸로. 피싱 베이비 <laughs> 이 기를 모집합니다, 여러분. 헤비 커버가 예상이 되고 또 롱 캐스팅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강하게 왔어.
짜잔! 오늘 처음으로 한 삼십 센티미터 조금 되는 배스를 낚아 올렸습니다. 확실히 사람 손을 잘 안 타는 곳에 있는 것 같아요. 저기 안쪽에 요 안에 있는 데보다 여긴 되게 조그만한 거를 누이 육안으로도 보이거든요. 근데 조금 더 멀리 등을 봤어, 사실. 직접적으로 노리고 던진 거라 설마 설마 했는데 제가 또 이거를 해내네요. 맨날 해내는 게 이렇게 늘 수가 없어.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하는 피싱 베이비 차차! 자, 똑같이 오 인치 수놉제로로 갈 거예요. 가라! 저기 나무 보이시죠? 지금 제가 노리는 곳은 저기입니다. 슝. 폴링하는 순간 이게 가는 건가? <laughs> 아니, 약았어. 내가 봤을 때 여기 배스들 밀당 천재야. 역시 그늘, 약간의 덮임, 그리고 장애물. 가. <laughs> 거봐, 내가 있을 때 있다 그랬지? 짜라라, 따라라. One shot one kill. 빵이야, 빵이야. 왔어. 아니야. 여보세요? 야, 안 돼, 거기서 걸리면. 아, 털지 마. 잠시만요. 지나갈게요. 어, 이러지 마. 짜잔. 지금 저렇게 나무 그늘이나 structure 있는 곳에 한두 마리씩은 지금 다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그늘 쪽으로 이렇게 해서 직접적으로 따라서 가볼 거니까 follow follow me. 노났네 노났네 노가 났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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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I'm so sorry. 오이. 자동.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와, 진짜 해 하나 있고 없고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. 확실히 피딩까지 기다리길 잘한 듯. 어, 나는 일단 여기서 우리 웬만하면 해 없을 때 해요. <laughs> 어, 부탁이야. 벌레들 활성도도 살아났는데? <laughs> 아까는 거의 없더니 사-, 다들 살만한갑다. 나도 살만한데. 왔어, 왔어. 왔어. 아, 해가 떨어진 다음에 첫 캐스팅인데 음, 사이즈 변화는 없는데 활성도는 끝내줘요. 근데 사실 조금 해가 떨어지면 큰 놈들이 활동할 줄 알았는데 그거는 조금 아쉽다. 하지만 차차! 아, 다음번에는 좀 큰 거였으면 좋겠는데. 아예 좀 사이즈를 아예 애들이 못 건드리게 육 인치로 가는 건 어떨까요? 자, 가라! 육 인치 shad. 설마 이거 다 쑤셔넣진 않겠지, 입에? 그러면 인정. 아예 뭐 수면에, 와, 아니. <laughs> 아, 작아. 내가 봤을 때, 와, 여기 활성도가 대단하네요. 지금 보셨어요? 대박이다. 여긴 인정. 여기 인정해 줍시다. 근데 여기는 진짜 꼬맹이들이 활성도가 진짜 좋네요. 제가 마지막으로 선택한 포인트는 고뿌리예요. 분명히 이 길목을 지나다니는 베이트 피시도 있을 거고 그 베이트 피시를 사냥하는 작은 배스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 작은 배스들을 사냥하는 큰 배스들도 분명히 존재를 할 거고 그 큰 배스를 제가 잡겠습니다! 제가 이 고뿌리 마지막 포인트에서 그렇지!
이야! 사이즈 커졌어! 원하는 사이즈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까 보여드렸던 사이즈들보다는 좀 커졌어요. 제 뇌피셜이 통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? 이야, 이야. 지금 육 인치 shad 쓰고 있는데 그래도 다행이죠. 이만한 거 안 나온 게 어디야? <laughs> 지금 buzzing에 때렸어요, buzzing에. 지금 확실히 좀 top에 반응이 있는 것 같으니까 buzzing으로 조금 더 사이즈를 up할 수 있게 차차!
I met him on a sunny day in late July, and everything turned upside down. I almost lost track of time as weeks went by. I couldn't get him off my mind. I told him I want that great love, like standing in the middle of a bonfire. Don't know how you got there, but you hold tight, knowing that you can't get burned. Just tell me how we lost track of everything but each other. I honestly don't know. And tell me how we messed up, drifting away from each other.
근데 확실히 잡으면 안 더워.
Didn't wanna let you go. Oh, oh. 'Cause we wanted different things and I have to deal with it.
<laughs> 맞아, 거짓말이야.
But it's not easy, so tell me how to let go.
그냥 더워. 녹는 줄 알았어, 녹는 줄 알았어.
'Cause you really seem to know how to carry on on your own.
근데 진짜로 그냥 정말 할만했어요.
Ever since I got a good look in his eyes, I just knew that he was special.
오늘 마리수 보셨죠? 어? 기가 막힌 마리수.
He said he wanna take it slow, but I couldn't help that I wanted to take it to the next level.
이 정도 되면은 사실 baby라고 불리기엔 아주 조금,
'Cause I wanted that great love, like standing in the middle of a bonfire.
아주 조금 불만이 있어요, 이제.
Don't know how you got there, but you hold tight, knowing that you can't get burned.
이 정도 되면 뭐 adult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요? 음, 이제 부제 바꿔달라 그래야 되겠다.
Just tell me how we lost track of everything but each other.
최상위 포식자 이런 걸로.
I honestly don't know. And tell me how we messed up, drifting away from each other.
그냥 내가 최상이었으면 좋겠어.
Didn't wanna let you go.
<laughs> 내가 다 해먹고 싶어.
Oh, oh. 'Cause we wanted different things and I have to deal with it.
할 일 다 했어, 우리 프로.
But it's not easy, so tell me how to let go. 'Cause you really seem to know how to carry on on your own.
두려운 팔월이 다가오는데 사이즈는 난 모르겠고 이런 애들이라도 계속 나와줬으면 좋겠당. 우리 경상도 사나이 박상진이 왜 짜치왕으로 갈아탔는지 알겠네요. 짜치 여왕 가자! 최상위 포식자 화이팅!
Met him on a sunny day in late July, and everything turned upside down.